간추린 소식입니다. 교사 삼천삼백여 명, 경찰 해경 이천구백여 명 등 공무원이 늘어납니다. 행정안전부는 국공립 교원 삼천삼백십구 명, 경찰 해경 이천구백오십 명, 일반 부처 천칠백칠십일 명 등 국가공무원 팔천사십 명을 늘리는 내용을 담은 서른두 개 부처의 직제 개정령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충원 인력은 올해 늘어날 소요 정원 만 이천칠백육 명의 일부입니다. 타인의 생명을 빼앗는 군사훈련에 참석할 수 없다는 이유로 수년간 예비군 훈련을 거부해온 이십 대 남성에 대해 법원이 양심적 병역 거부를 인정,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수원지법 형사 오 단독 이재은 판사는 예비군법 및 병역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. A씨는 이천십삼 년 이월에 제대하고 예비역에 편입됐으나 이천십육 년 십일월부터 지난해 사월까지 십여 차례에 걸쳐 예비군 훈련, 병력, 병력 동원 훈련에 참석하지 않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예방 백신도 없어 치사율이 백 퍼센트에 이르는 가축질병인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차단하기 위해 정부가 검역 인력을 보강합니다. 정부는 이를 위해 오늘 국무회의에서 농림축산식품부와 그 소속기관 직제 일부 개정령안을 의결했다고 농식품부가 밝혔습니다. 정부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 악성 가축 질병의 국내 유입을 막고자 국경 검역 인력을 일곱 명 보강했습니다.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는 제조업의 경쟁력을 제고해 나가는 것은 이제 우리 경제의 생존 문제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 총재는 오늘 서울 중구 한은 본관에서 열린 경제 동향 간담회에서 제조업을 둘러싼 경쟁 환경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이어 제조업이 뒷받침되지 않고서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담보할 수 없으며 제조업의 경쟁력을 제고해 가-, 나가는 것은 이제 우리 경제의 생존 문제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지난해 유연탄 수입량이 이 년 연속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에너지 업계 등에 따르면 지난해 유연탄 수입량은 일억 삼천백오십이만 톤으로 전년에 세웠던 역대 최고 기록인 일억 삼천백사십육만 톤을 또다시 갈아치웠습니다. 수입액은 전년보다 팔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서울지방 현재 기온은 이 도입니다. 에스비에스 낮 종합뉴스 진행의 신용철, 김민형이었습니다.